네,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과요. 네, 음, can you help me? 이렇게 되어 있고요. 사역동사 할 때 우리 어떻게 외우라고 했죠? 햇반 네 개 만들어 먹으면 헤비해진다. 이렇게 외우라고 했어요. 그래서 help, let, get, make, have 얘네들 얘네들은 사역동사 다 뜻이 각각 다른 뜻이 있겠지만 무엇 무엇을 시키다, 어, 뭐, 뭐, 무엇을 하게 만들다, 어, 뭐 이런 거죠. 그쵸? 그래서 help는 가장 공식적으로 많이 쓰이는 건데, 어, 뒤에는 이제 help 동사 나오고, 그다음 목적어 나오고, 목적 보어 있는 부분에, 그러니까 오형식으로 쓰이는 거죠. 목적 보어 있는 부분에 얘는 to동사를 써도 되고, 동사 원형을 써도 되는데, 가장 많이 쓰이다 보니까 어, 두 가지 형태. 즉, to동사로 쓸 때는 간접적으로 도와주는 거고, 동사 원형으로 쓰일 때는 직접적으로 도와주는 거. 그죠? 하게 마- 만들도록 도와주는 거. 이렇게 수업 시간에 설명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음. 그 다음에 get은요. Get은 어 약간 비공식적, 어 해주세요. 이렇게 약간 <laughs> 뭐라 뭐라 그러지? 해주세요. 이렇게 막 꼬시는 거라고 그래서 그래서 뒤에 to동사 이렇게 쓰는 거고 나머지 let은 약간 방관, 아유 그렇게 해라. 그리고 make는 아주 강압적인 표현. 그 다음에 have는 어 약간 전문가적인 냄새도 되고 아니면 어 다른 사람 못하는데 너 어떻게 했어? 뭐 이런 이런 느낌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사역동사 다음에는 동사 원형을 쓰는 거죠. 음. 자, 여기서는 도와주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Can you, 그죠? 너, 어, 도와주다라는 의미보다는 나를, 나로 하여금 그걸 그렇게 하게 만들다. 그런 거지. 그치? 근데 지금 여기에서 move라고 이렇게 썼기 때문에, 어, 나를 직접적으로 있잖아. 이, 이 동작을 하게 직접적으로 도움을 주는, 그렇게 해서 그 동작을 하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고요. To move는, 어, 이렇게 얘가 지시만 하는 거야. 어, 이거 저쪽에다 둬. 뭐 이런 식으로, 그쵸? 어, 그래서 사역동사기 때문에 여기 move라고 써도 되고, 상황에 따라 간접적으로 돕는 뒤에 to move라고 써도 됩니다. 그 다음에 these는 this의 복수형이기 때문에 these books s 이렇게 쓸 수 있고요. Sure, I'm sorry, but I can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why don't we 이렇게 쓰이는데 이거 한 건 어때? 제안을 할 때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why not 이렇게 써도 되고요. 아니면 how about, what about 전치사니까 전부 명동으로 모여 about, about 뒤에 뭐야 동명사, 동명사 이렇게 써도 되고 명사로 써도 되고요. 그 다음에 let's는 조동사처럼 쓰여서 뒤에 동사 원형 이렇게 쓰, 쓰여도 됩니다. 다 뭐뭐 하는 건 어때? 라고 하는 권유하는 표현이라는 거. 권유하는 표현이요. 그 다음 이번에 이제 관계 대명사가 나오네요. 관계 대명사, 특히 목적격 관계 대명사. 우리가 주격 관계 대명사는 아이들이 잘 풀어요. 어, 주격 관계 대명사 하나만 써볼까? 예를 들어 뭐 I like the boy. 나 그 소년이 좋아. 그 다음 선행사가 사람이니까 who 쓰고요. Who is smart 이렇게 어, 아니면 that is smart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래서 who나 that 뒤에를 딱 쪼개보면 뒤에 있는 문장에 동사부터 시작해. 즉 주어 자리가 비네요. 그쵸? 그러니까 얘네를 갖다가 주격 관계 대명사 이렇게 얘기하는데 주격 관계 대명사 생략하면 죽어 이렇게 외우라고 했어. 그쵸? 그래서 생략이 불가능하죠. 생불, 그죠? 그리고 앞에 뭐예요? 선행사가 있죠? 선행사 있음. 음, 그죠? 어, 주격관계 대명사는 선행사 있고요. 자, 그런데 목적격 관계 대명사일 때 제가 요거 지금 필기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지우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가 여기다 쓰면 여러분도 쓰셔야 됩니다. 잠깐 멈춤 버튼 누르시고요. 목적격 관계 대명사는 뒤에 이런 식으로 한 칸 비는 거죠. 그쵸? 어, 목적어 자리가. 근데 어, 뒤에가 꽉 차 있는 것처럼 완벽한 문장인 것처럼 우리가 속지 말아야 될 건 어떤 거죠? 주로 음, 어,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뭐 most, best, 어, 뭐 the자 써도 되고 the most, the best, 그 다음에 last, 아니면 home, 아니면 재귀대명사가 나오기도 해요. 뭐 이렇게 해서 herself, 이렇게 자기 자신, 이런 게 나오면 다 없다라고 치는 거야. 부사같이 없다라고 치는 거예요. 그죠? 음, 그래서 그녀는 입었어. 안 나왔네요. 그죠? 음, 안 나왔어요. 뒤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목발 같은 거라고 그랬어. 그래서 생략이 가능하고요. 얘는 that으로 바꿨을 수 있네요. 그죠? 그 다음에 또 조심해야 되는 게 a little black dress, 얘가 주어고요. 그 다음에 동사 is 동사. 그죠? 이 어, little black dress가 지금도 유명하다라는 거야. 그죠? 근데 언제 입었어? 과거에. 그래서 여기 과거, 여기 현재 있는 거 조심하라고 수업 시간에 얘기했어요. 어, 선생님 여기 뒤에 있는 거 이거 완벽한 거 아닌가요? 근데 봐봐. 그녀는 입었어. 무엇을? 안 나왔잖아. 그치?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전명구로서 얘는 생략이 가능한 부사구예요. 그죠? 그 다음 아까 사과와 똑같이 be동사 플러스 피피, 어, 사람 주어가 나오고요. 그 다음 be동사 있고 감정동사 파생일 때는 뭐야? ed. 음, 들어 올려. 이렇게. 그죠? 어, 그래서 수동태 아우 열 받아 이렇게 수동태로 써준다라고 했고요. 다시 물건 주어가 나오고 be동사, 그 다음에 감정동사 파생일 때는 동사에다가 ing를 주로 써준다고 했어요. 음. 네, 왜 shocked 했냐면요. 왜냐하면요. 접속사네요. as나 since로 바꿨을 수 있고 접속사 뒤에는 완벽한 여자요. 완벽한 남자요. 내 전화번호에 접속하라. 이렇게 외우라고 했어. 그래서 뒷문장이 완벽한 형태로 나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그들의 삶이 너무나 어려워서, 그죠? 이렇게 복수형 써주고 같이 과거형 맞춰줬습니다. since 대신에 뒤에 원인 파트로 쓸 수 있는 as나 어, 어, 미안해. because 대신에 since나 as를 쓸 수 있습니다. 네. 자, 할게요. 어, 오드리의 정신, 오드리 헵번의 생애를 통해 진정한 아름다움에 대해서 생각해 보기. 한글부터 갈게요. 제이 차 세계대전 동안 한 어린이 소녀와 그녀의 어머니는 굶주리고 아팠다. 음, 이 소녀가 이제 나중에 읽어보면 알겠지만 이 차 세계대전에 얘는, 얘가 이제 오드리 헵번이죠. 그쵸? 어, 너무 굶주리고 아팠어요. 그들을 찾을 수 있었던, 어, 그들이 찾을 수 있었던 유일한 식량은 풀밖에 없어요. 먹을 게 전혀 없네요. 네, 어린 소녀는 내내 겁에 질렸다. 다행히도, 어, 소녀는 다른 사람들의 도움 덕분에 살아남았다. 그녀를 도와준 단체 중에 하나는 유니세프, 그죠? 아동, 국제연합 아동기금이었다. 그래서 후에 소녀는 세계적인 영화 배우가 됐는데 그녀의 이름은 오드리 헵번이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문법상 볼게요. 자, 전치사니까 전부 명동으로 모여 뒤에 명사나 동명사를 쓰는데 during 다음에는 일이나 사건 중심, 그 다음에 for 다음에는 숫자 중심이에요. 그래서 for forty-five days 이렇게 숫자 중심으로 나오고 어, 뭐뭐 하는 동안에 다른 while이라는 접속사가 있는데 어, 얘는 뭐뭐 하는 동안에는 맞는데 뒤에 주어 동사, 동사 이렇게 문장 형태로 써야 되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얘네, 얘네, 얘네는 뒤에를 어떻게 바꾸지 않는 이상은 호환이 될 수 없습니다. 같이 쓸 수 없어요. 네, 알아두시고요. 어, 누차례 이제 빈출로 나왔다는 거고 그 어린 소녀와 그의 엄마는 were hungry, 배고팠어요. 그리고 아팠어요. hungry와 지금 음, 여기에 sick이 병렬이죠. 그래서 어, 오직 먹을 수 있는 것은, 그리고 얘가 뭐예요? 진짜 본동사, 어, 본, 여기 문장의 주어, 그쵸? 어, 단수 쓰고 있으니까 was 쓰고요. 그들이 찾을 수 있었던 뒤에 뭐예요? 목적어 자리가 비네요. 그러니까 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목발 같은 거라고 그랬어. 그래서 어, 생략이 가능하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little girl은요, 그쵸? 아까는 a girl이었고요. 두 번째 나왔기 때문에 the girl로 바꾸고 있으면서 또 뭐예요? 굉장히 어, 무서웠어. 항상 무서웠어요. scared, 감정동사, 사람 주어, 감정동사는 ed. 그 다음에 여기는 원래 비동사 플러스 피피를 쓰는 수동태로 쓰여야 어, 되는 문장인데 더 그 느낌을 강조해주기 위해서 어, 뭐야? feel의 과거형인 felt나 어, became, 그 다음에 또 뭐야? was, 그 다음에 got 이런 식으로 써줄 수 있습니다. Luckily 부사로 어, 그 여자애는 어, 뭐예요? 다행스럽게도 그 여자애는 살아남았고요. Thanks to 전치사의 to죠.
어, 다른 사람들의 도움들 덕분에, 음, one of, 우리가 of가 있으면 of 다음에 냉장고처럼 생각하라고 그랬어. 그쵸? 물건이 되게 많아. 그치? 그래서 of 다음에는 복수 명사나 최상급 복수 명사. 그쵸? S 쓴 거 조심하시고요. 그러나 주어는 one이라는 거. 그쵸? 그래서 one에 어울리는 동사 was 써주시고요. 다시 해보면 그 그룹들 중에 한 그룹이, 그 그룹이 어떤 그룹인데? 그쵸? 음, 얘가 동사부터 나왔기 때문에 주격 관계 대명사죠. 뒤에 있는 문장 불완전해. 어, 남자친구, 여자친구 예뻐. 근데 불완전해. 그러면, 어, 뭐예요? 불완전해. 어, 왜? 머리가 대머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불완전한 문장, 대머리 이렇게 외우래서 관계 대명사 이렇게 외우라고 했고요. 주격 관계 대명사는 사람 머리 같은 거라서 생략하면 죽어 이거라고 했어요. 그쵸? 생략할 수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그룹이라는 어떤 사람들이 아니고, 그쵸? 어떤 그룹이라는 거기 때문에 대신에 아니면 which 취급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것들은, 그게 뭐예요? 유니세프였고요. 나중에 후에 그 소녀는 became world movie star가 됐고요. 그녀의 이름은요, was 뭐야? 음, 오드리 헵번이었어요. 네, 아까 요거 쭉 다 얘기했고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목발 같은 거 뒤에 있는 문장 불완전하고요. 지금 여기에도 보면 어, himself, 그죠? 우리 재귀대명사 속지 말자. 아무것도 없는 상태인 거예요. 그다음 Mac introduce 뭘, 뭘 저기 뭐지? 음. 소개했는지 안 나왔잖아. 그쵸? 뒤에 한, 한 칸 비는 거죠. 그쵸? 아, 아무래도 요거는 너네들이 되게 좋은 문장인 것 같아. 왜냐면 틀리기 쉬운 기출을 갖다가 이제 이렇게 한 것 같고요. 뒤에 있는 문장 불완전하고요. 맥이 어, introduce 했어. 어, 뒤에 한 칸 비네요. 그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헵번이 자랐을 때, 헵번이 자랐을 때 그녀의 아름, 그녀는 아름다움의 상징이 되었어요. 어, 누구나 뭐 지금 뭘까? 아이린인가? 어, 선생님 때는 뭐 김, 김태희, 음, 뭐 이랬었는데, 어쨌든 그녀는 마이 페어 레이디와 그 다음에 로마의 휴일과 같은 흥행 영화로 인해 매우 인기가 있었어요. 그녀가 영화에서 입었던 아담한 검은 드레스는 심지어 오늘날까지도 유명하다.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그녀의 스타일을 사랑한다. 천구백팔십칠 년 가을은 헵번의 인생에 있어서 전환점이었어요. 어, 전환점 어떤 걸까? 이렇게 유명세를 타는 막 그렇게 인기 있고 그랬는데 전환점이래. 뭔가 다른 방향으로 갔나 봐. 그녀는 마카오의 한 국제음악 축제에 갔는데 많은 사람이 축제에서 돈을 기부했고 그 돈은 유니세프로 보여, 보내졌고요. 그녀의 명성 덕분에 유니세프는 그 어, 어느 때보다 더 많은 돈을 내, 어, 모았다. 그렇죠? 우리도 공항 패션, 그래서 연예인들이 입은 옷은 다 어, 그죠. 완판되고 이러잖아. 그러니까 연예인들이 하는 행동들을 따, 따라했겠지. 아마 이 여자가 이제 돈을 기부하고 그러니까 그 행동들을 따라했겠지. 그래서 헵번은 자신의 명성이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유니세프의 친선 대사가 되었다. 자, when은요, 어, if나 아니면 as로 바꿨을 때, 뭐 문장이 괜찮으면 괜찮아요. 그녀가 만약에 자랐다. 어, as는 조금 무리수가 있다. 그, 이거, 저기 뭐지, 누리가, 어, 이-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녀가 자랐을 때, 어, 자랐을 때, 헵, 어, 헵번은요, became, 뭐가 됐어? 아름다움의 상징이 되었고, 그녀는 굉장히 popular 했어요. Because of 왜냐하면, 전치사 있기 때문에 전치사 다음에 명사나 동명사. 얘네들은 since나 as로 바꿔 쓸 수 있는데, 왜냐하면, 실제로 여기는 because of랑 닮은 because는 쓸 수가 없어. 왜냐하면 because는 접속사니까 because 다음에 주어 동사로 나와야 되는 거지. 그런데 since나 as는 가능해. 왜? 얘는 접속사로 쓰이기도 하고 전치사로 쓰이기도 하기 때문에 여기에 딱 지금 since나 as를 넣으면 사람들은 전치사로 볼 거야. 그래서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그녀의 hit movie, 그쵸? 때문에, 어, 여기선 동사 아닙니다. 그쵸? 음, 예를 들어, 예를 들어, My Fair Lady, 어, for example 같은 거죠. 그쵸? 그 다음에 like, 뭐 이런 것처럼. 그 다음에 뭐, 로마의 휴일 이런 거. 그래서 그 Little Black Dress가, 그죠? 어, 얘가 주어고요. 얘가 동사죠. 유명해요. 심지어 오늘날까지. 자, even은 여기서 훨씬, 어, 심, 심지어 공평한 이런 뜻으로 쓰였고요. 예, 훨씬이라고 쓰이면 even 뒤에 문장이 뭐예요? 어, 비교급으로 나와야 되는 거지. 여기서는 심지어로 쓰였고요. 음. 그러니까 다른 문장이랑 또 구분해서 잘 조심하시고요. 비교급 강조가 아닙니다. 여기서는 그냥 심지어라는 부사로 쓰였습니다. 그 다음 지금 she wore, 그녀가 입었던, 얘는 which는 that으로 바꿨을 수 있고 뒤에가 한 칸 비네요. 그치? 어 그러니까 불완전한 거 대머리, 그쵸? 관계 대명사, 목적격 관계 대명사니까 생략 가능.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여기도 뭐예요? 여전히란 뜻으로 쓰였죠. 얘도 어 뭐야, 훨씬 이런 뜻으로 쓰이기도 하죠. 그죠? 음 그렇지만 여기는 비교급 구문이 아니기 때문에 뭐야, 여전히, 그죠? 아니면 조용한 이런 뜻도 있고요. 그러나 이런 뜻도 될 수, 될 수 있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그녀의 스타일을 사랑했어요. 그죠? 그리고 천구백팔십칠 년 가을이, 그죠? 얘가 주어, 그 다음에 동사, 터닝 포인트가 됐다. 요거는 현재 분사가 아니고 우리 저기 뭐지?
어, 현준이가, 그죠? 출처를 또 밝혀줘야겠죠? 어, 동명사로 본다라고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가르마 타왔어요. 그쵸? 어, turning point가 됐어. 어, 헵번의 life에, 그쵸? 그래서 그녀는요, went, 어, 전치사의 to, 발음이 아, 에, 이, 우, 우, 어는 어가 on으로 되고 the가 the가 되는 거죠. 그쵸? Music festival을 갔어요. 마카오에 있는. 그래서 많은 어, people은 셀 수 있으니까 many라고 쓰고요. 많은 사람들이요. 돈을 donate, 모금했어요. 요거 영영풀이로 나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페스티벌에서. 그리고 그 돈은요. went, 과거형, to는 전치사 유니세프로 갔고요. Thanks to her fame. 그녀의 명성 덕분에 유니세프는요, 모았어요. 더 많은 돈을. More than. 근데 여기에 있잖아. 다른 있잖아. 뭐, 몰바, still, still, even 이런 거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죠? 훨씬 더 많은 돈을 했다. Ever before. 전에보다. 그죠? Very는 안 되고요. 그래서 헵번은 realize 뒤에 있는 문장 완벽하니까 얘는 접속사. 만약에 이쪽 부분을 that으로 바꿔놓고 여기도 that으로 바꿔놓으면 얘와 이, 이 어, which와 그 다음에 여 which는 다른 겁니다. 위에는 물론 생략은 둘 다 될 수 있겠죠. 생략은 둘 다 될 수 있지만 얘는 접속사 뒤에 있는 문장이 완벽하고요. 선행사가 없고요. 그쵸? 생략이 가능하죠. 우리 동격에 되, 되실 때는 생략이 불가능하고 앞에 명사 있어야 된다라는 거, 어, 동격에 대해서는 다 있어야 된다라는 거 어, 기억하시면서 헵번은 깨달았는데 그녀의 명성이 could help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다라는 걸. So 그러므로 어, 그녀는 유니세프 이번에 뭐예요? 어, 어, 유니세프 친선 대사가 됐다. 요것도 같이 영영풀이로 나올 수 있으니까 어, 알아두세요. Ambassador. 그 다음에 자, 접속사 우리 공부를 해보면 뒤에 있는 문장이 완벽해요. 그죠? 그 다음에 얘는 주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불가능하고요. 항상 목적격 관계대명사든 어, 접속사의 목적격이든 다 목적격만 생략이 가능합니다. 얘는 주어 자리에 있으니까 뒤에 있는 문장 완벽하고 그 다음에 생략이 불가능하고요. 목적격일 때만 생략이 가능합니다. 심지어 보격 때도 안 돼요. It is 비동사 다음에 있는 거는, 그죠? 비 오는 날 뒤를 보아요. 비동사 다음에 뒤에 보격이죠. 그죠? 얘는 생불입니다. 생불. 목적격일 때, 타동사일 때만 어, 생략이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먼저 헵번은 천구백팔십팔 년 에디오피아로 갔고요. 그곳에서 그녀는 굶주린 아이들에게 음식을 가져다 주었고, 그녀는 어, 그들의 삶이 매우 어려웠기 때문에 충격을 받았어요. 그 후 그녀는 다른 나라에도 봉사를 했고요. 천구백구십 년에 그녀는 의약품을 나눠주고 깨끗한 식수 프로그램을 지원하기 위해서 베트남을 방문했고요. 그녀의 마지막 여행은 천구백구십이 년 소말리아로 간 것이고 이듬해 그녀는 사망했다. 이렇게 어 그러면 끝에는 게, 계속 좋은 일만 하다가 끝났네요. 그죠? 어, 그죠? 멋있는 여자예요. 첫 번째 헵번은요. 어, went 과거형, 그 다음에 to 전치사, 어, 이디오피아로 갔고요. 언제? 천구백팔십팔 년에 어, 이렇게 항상 과거 동사는요, in, 그죠? in은 딱 그 지점에 모, 머물러 있는 거지. 천구백팔십팔 년 그 지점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얘는 과거의 동사로 쓰는 거지. 여기에 have 플러스 pp 쓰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곳에서, 그 이디오피아에서 그녀는 brought 음식을 갖고 왔어. 그래서 누구한테 줬어? 어린 아이들한테 줬어. 그러면 bring A to B 이렇게 쓰여 있으면 요게 있잖아요. 물건 있고 to 다음에 사람일 거니까 물건 사삼, 그죠? 삼형식이 되겠지. 사형식으로 바꾸려면 그녀는 brought, 아, 아, 미안해. 사형식으로 바꾸려면 이렇게, 그죠? 사람 나고 사물놀이에 사람이 많다 이렇게 외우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사람, 물건 이렇게 사형식으로 되어 있으면 그 다음에 물건, 사, 삼, 삼형식으로 이렇게 바뀌었을 수 있겠지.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외웠지만 이렇게 본문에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둘 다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그녀는요, 사람 주어예요. 그럼 수동태, 그죠? was shocked 이렇게 쓸 수 있고 이 부분이 뭐 became이나 got이나 아니면 felt, 그죠? shocked 이렇게 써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요, 여기서는 because of 안 됩니다. 뒤에 명사나 동명사로 써야 되는 거고 because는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 동사 형태로 썼잖아. 그치? 단 as나 since는 어, 접속사로 기능도 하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그녀, 그들의 삶이 매우 어려웠기 때문에. 그 후에 그녀는 volunteer로 일했다. volunteer는 자동사입니다. 그래서 전치사 쓰고요. 목적어 안 와요. 타동사일 때 모기타 이렇게 외우라고 했고요. 자동사 다음에는 그냥 자연스럽게 아무것도 안 옵니다. 그쵸? 전명구요. 어, 그래서 other 다음에 복수명사. 그쵸? 음, 다른 con, country에서 그 다음에 언제? 천구백구십 년에 얘도 마찬가지로 in 썼기 때문에 과거형으로 써주고요. 그녀는 비엔남인을 어, 왜 비엔남을 다 어, 방문했어요. 뭐 하기 위하여? to부정사의 부사적 목적 어, 용법으로 쓰였고요. 어, in order to, so as to, 그쵸? 어, 어떻게 약을 전달하고요. To support, support 하기 위해서요. To 전치사의 to가 아니라 뭐야? to부정사의 to죠. 얘와 얘가 병렬로 뭐뭐 하기 위하여. Clean water, 어, clean drinking water 프로그램을 위해서. 그래서 그녀의 마지막 여행, 여행의 짧은 여행은 trip 쓴다고 그랬어요. 그쵸? 어, 어디에? 소말리아로 가는 거였고요. 다시 전치사 in을 쓰시면서 음, 항상 과거, 그죠? 그리고 그녀는 어, 그녀가 죽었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녀가 돌아가셨다, passed away 이렇게 약간 존중을 해주는 표현들을 씁니다. 음, 그 다음에 다음 해, 얘는 명사를 꾸며주는 현재 분사.
오케이. 자, because of 다음에 명사나 동명사, because 다음에 주어 동사 두 개는 호환해서 쓸 수 없다라는 거 계속 얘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감정, 그쵸? 만족스러운. 지금 ing, ing 이렇게 쓴 거 보니 대부분은 뭐예요? 사물 주어고요. 물론 어, 걔는 너무 성가시, 성가신 애야. 그 자체가 성가신 애야. 이렇게 상황에 따라 쓸 수는 있어요. 어, 무조건 사람 주어니까 ed 이건 아니야. 알았죠? 어, 그녀는 너무 무서워. 그러면 she is scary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지. 그치? 음. 그래서 어쨌든 어, 이렇게 주로 사물 주어일 때 ing, 그쵸? 그 다음에 사람 주어일 때 ed 쓴다라는 거 어, 놓지 마시고요. 이거 다 외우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많은 사람이 헵번의 아름다움과 스타일을 칭송했지만 그녀의 진정한 아름다움은 그녀의 마음이었어요. 음. 그녀를 가리기, 어, 기리기 위해 어, 유니세프는 오드리의 정신이라는 동상을 만들었고 그녀를 존주, 어, 존경하는 사람들이 그녀의 사명을 존속시키고 있다. 그녀가 가장 좋아했던 구절이 그녀의 사명을 보여준다. 나이가 들수록 당신에게 두 개의 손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라. 한 손은 자기를 돕기 위한 거고 나머지 한 손은 타인을 돕기 위한 것이다. 라는 명언을 했나 봐. 자, 많은 사람들이 칭송했어요. 그녀의 아름다움과 스타일을. 그러나 오드리 헵번의 정말 아름다움은 여기는 소유격이네요. 소유격. 그녀의 heart, 마음이었고요. 어, 요거는 이제 내용 일치 문제 이런 거 나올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그녀를 기리기 위하여 투부정사의 부사적용법 목적이고요. In order to, 그 다음에 so as to 쓸 수 있고요. 유니세프는 만들었는데 어, 뭘 갖다가 동상을 만들었어요. 어, 아름다움, 그죠? 오드리의 그런 정신이라는, 그래서 사람들은요. 그리고 주격관계 대명사 that으로 바꿔서도 되고, 왜냐하면 동사부터 나오잖아요. 그쵸? 그녀를 존경하는 사람들, 주격관계 대명사 뒤에 있는 문장 불완전하고, 앞에 선행사 있고요. 뒤에 생략하면 얘는 죽어, 이거지. 그치? 생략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진짜 동사는 keep이죠. 어, 계속 유지하고 싶어요. 뭐를 갖다가 그녀를 존경하는 사람이 그녀의 미션을, 그쵸? 그, 그 미션이 어떻게 alive, 살아있도록. 그러면 얘는 오형식 동사처럼 쓰인 거죠. 그래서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 목적 보어가 될 수 있는 건, 보어가 될 수 있는 건 공부를 열심히 해서 우리 혁명을 일으켜 보아요. 이렇게 외우라고 했어. 그쵸? 여기서 형용사로 쓰였네요. 어, 여기 있는 부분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여기 좀 외워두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녀의 어, 좋아하는 얘기가 보여주는데 그녀의 미션을, 그쵸? 구절, 구절이 보여주는데 네, 여기 얘는 동명사고요. 삼 인칭 단수니까 s 쓰고요. 어, 나이가 어, 들어감에 따라, 그쵸? 뭐뭐 할수록, 뭐뭐 할 때, 뭐뭐처럼, 뭐뭐 때문에, 뭐뭐이지만, 그치? 얘는 although로 쓰였을 때 그렇게 쓸 수 있는데, 어, 플러스 앞에 있는 문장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공부를 열심히 했지만 나는 대학에 떨어졌다. 아니면 나는 대학에 떨어졌지만 뭐야 잘 풀렸다. 뭐 이런 식으로 역구조일 때 쓸 수 있는 거고, 그녀가 get older, 더 늙으면 늙을수록 기억해라. 너한테 두 개의 손이 있다라는 거. Remember, 그러면 여기 접속사 that이 생략됐겠네요. 뒤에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한 문장의 동사는 하나여야 되는데 지금 두 개니까, 그쵸? 여기 접속사 that이 생략됐고요. 하나는 one is 도, 어, 손이 두 개이기 때문에 하나는 one이고요. 나머지는 더 이상 나머지 없음 the other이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는 어, 너 자신을 돕는 거고, 그래서 yourself는 꼭 있어야 되는 거야. 이거 빼면 말이 안 되는 거죠. 누굴 돕는지 어, 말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제일 귀하다, 재귀용법 이렇게 외우라고 했어요. 그죠? 명사적 용법 빼면 안 되는 거고요. 다른 하나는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한 거다. 요거 조심해서 알아두시고요. 자, 어, 물건이 처음에 two로 시작해요. 그럼 하나는 one이고요. 더 이상 나머지 없음 the other, 그쵸? 세 개 이상일 때 하나는 one이고요. 마치 숫자 두 번째 two처럼 another, 그쵸? 어, 다른 또 다른 하나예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the other. 만약에 백 개예요. 그럼 하나는 one이고요. 두 번째 나오는 애는 무조건 another이고요. 그쵸? 숫자 이처럼. 세 번째부터 그러면 백 개면 the others 이렇게 되는 거죠. 나머지 구십팔 개는요. 이렇게 쓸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아까 재귀대명사 얘기했는데 다시 정리해보자면 she, 음, 좀 보이는 색으로 she killed herself. 어, her, 왜 이래? self 이렇게 되어 있으면 그녀는 그녀 어, 자살했다. 어, 그녀 자신을 죽였다. 이 말 없으면 안 되는 거잖아. 꼭 있어야 되는 거잖아. 제일 귀하다. 꼭 있어야 된다. 이거는 명사적 용법이고요. 그래서 I did it myself. 그건 내 스스로 했어. 이거 빼도 되는 거면 주어, 동사, 목적어 빼도 되는 거. 그냥 그냥 빼도 돼요. 그래서 그냥 강조적 용법 이렇게 외우라고 했어요. 네, 요거 수업 시간에 누차례 반복했고 여러 번 설명하는데 어, 공부 완전히 하시고요. 네, 어, 페피 때 뵙겠습니다.